외로웠던 엄마의 재혼과 이후 새아버지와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저는 처음 엄마가 새아버지를 소개했을 때의 기억이 선명합니다. 정장을 말끔하게 차려입고 안정적인 직장에서 관리직으로 일한다며 자신있게 말하던 모습이었습니다. 엄마는 이제 의지할 사람이 생겼다 라고 하시면서 행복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결혼 2달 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새아버지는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엄마 집에서 하루 종일 빈둥거리며 끼니 때마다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반찬이 짜다, 밥이 설익었다는 불평은 기본이었고, 심지어 명절 아침 엄마가 식사하시는 모습을 보며 왜 이렇게 씹는 소리가 커라며 숟가락을 던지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저와 오빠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새아버지는 모든 생활비를 엄마께 떠넘기면서도 더 큰 요구를 해왔습니다. 자기 아들 결혼식이 다가오자 신혼집이 필요해라며 엄마께 돈을 내놓으라고 요구했고, 어차피 늙어서 큰 집이 필요 없으니 팔아서 작은 집으로 이사가도 되지 않냐는 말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기가 막히신 엄마는 아무 말씀도 하지 못하셨고, 엄마는 점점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며 자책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운명처럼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 왔습니다. 어느 날 밤, 새아버지가 술에 취해 전화통화하는 소리를 엄마가 우연히 들으셨던 것입니다. 이번 여자는 집도 있고 돈도 있어서 당분간은 편할 것 같다며 친구와 웃으며 이야기하는 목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더욱 충격적이었던 건 애들만 잘 구슬리면 집까지 뺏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엄마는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접근한 사기꾼의 실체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엄마는 오랜 세월 홀로 사시며 방범을 위해 집 곳곳에 설치해둔 홈카메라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습니다. 모든 구박과 협박, 그리고 그 치졸한 통화까지 모두 녹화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며칠 후 모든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엄마는 그 영상들을 틀어주며 이제 진실을 모두 알았다고 당당하게 선언하셨습니다. 당황한 새아버지에게 한 주 안에 짐을 싸서 나가라고 말씀하시며 한 달 안에 변호사가 찾아갈 테니 조용히 마무리하자고 통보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정리된 뒤 엄마는 늦었지만 내 인생을 되찾았다라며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빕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